A, B, C, D, E, F. 자, 얘를 일렬로 나열할 때 A랑 B, 자, 얘랑 얘 또는 어, B랑 C가 이웃해야 된대요. 그러면 선생님이 이웃한다고 하면 몇 명 취급하라 그랬죠?
네?
몇 명 취급하라 그랬죠? 이웃하라고 하면?
한 명, 한 명.
그래, 한 명이잖아, 한 명. 맞지? 그렇지. 얘를 한 명 취급하라 그랬죠? 얘도 이제 한 명 취급. 자, 근데 또는이라는 건 얘만 붙어도 되고 얘만 붙어도 되고 둘 다 붙는 거 다 따로따로 따져야 되거든? 이해되나?
네.
음. 그러니까 이 또는은 집, 어, 어.
오 팩, 오 팩 해서 구했는데 그 이 팩이랑 사 팩 그거 더해 곱해가지고 더했는데 답이 아니에요.
어. 그래, 왜 답이 아닌지 봐라. 자, 오, 좋아. 그러니까 잘했어. 얘가 이웃해야 되니까 얘를 한 명 취급했죠. 얘를 한 명으로 취급을 하니까 무지 말대로 다섯 개 줄 세우니까 오 팩이야. 오 팩. 곱하기 그 다음에 이웃은 항상 얘네 두 개 자리가 바뀔 수가 있으니까 또 이 팩. 맞아?
네,
음, 그 다음에 이거 더했겠지. 그 다음 비씨 이웃하는 경우, 비씨가 이웃하는 경우에도 얘가 하나 취급하니까 똑같죠. 오 팩 곱하기 이 팩. 이렇게 더했다는 거죠?
네,
어, 근데 답이 틀리지?
네,
음, 왜 틀리냐면 이런 경우가 있단 말이야. 봐봐. 내가 우연치 않게, 우연치 않게 뭐 이렇게 잡았다고 할게. C가 여기 오고 A, B 이렇게 오고 얘가 이렇게 왔다고 칠게. 어, C가 두 번 오네? 어, 여기, 여기 D로 잡아야겠다. 여기 D. 어, 이 경우는 내가 어떤 경우를 센 거냐면 여기 경우 있다고 칠게요. A, B가 이웃하는 경우로 쳤다고 하면 어떤 경우가 발생하냐면 잘 봐라. 이 경우가 여기 안에 들어가 있어. 한 가지. 이 수많은 가지 중에 한 가지가 여기 들어가 있고, 근데 자세히 보면 어? A, B만 붙어 있는 게 아니라 누구도 붙어 있니?
네?
A, B만 붙어 있는 게 아니라 누구도 붙어 있니 지금?
D랑 C.
B랑 C 맞지? 그러니까 얘네가 붙어 있잖아. 그러면 이 경우도 여기 하나 들어가 있을 거란 말이야. 설마 이해되나요?
네.
그러면 이 경우를 내가 한 번 더 더했네? 그럼 뭐 해줘야 돼?
아, 빼요.
그럼 빼줘야지. 근데 아마 무진이가 이걸 안 빼서 틀린 거야. 오케이? 자, 그러면 어떤 경우를 빼줘야 되냐? 이렇게 A, B, C가 나란히 이웃하는 경우. 이렇게. 얘가 이웃하는 경우를 빼주셔야 돼. 쓸마 이해돼요?
네.
음, 그러면 A, B, C 이웃이니까 얘를 하나로 치면 몇 개냐면 네 개 줄 세우기라 사 팩이고요. 자, 곱하기 얘가 삼 팩으로 자리 바꾸면 안 돼. A랑 C 끝에만 자리 바뀌어야 돼. 왜냐하면 B가 붙어 있어야 되니까 둘 다 동시에. 무슨 말인지 이해되나요?
네.
음, 그래서 A랑 C만 자리가 바뀌어야 되니까 이 팩을 해줘야 돼. 절대 삼 팩 하면 안 된다. 우리 보통은 이웃한다 그러면 얘 삼 팩을 돌리는데 이번에는 A, B랑도 붙고 B랑도 C랑도 붙는 이 경우를 따져야 되니까 A, C만 자리 바뀌어도 되지 B까지 바뀌면 안 돼. 그래서 얘는 사, 삼, 십이, 이십사, 사십팔이네. 무진아, 사십팔 빼면 맞아요, 틀려요?
맞아요.
맞아요. 몇 가지니 그러면 가지수가?
사백삼십.
됐어요? 응, 오케이. 자, 넘어갑시다. 자, 이번엔 팔백십오 번 봅시다.